여기가 충남 아산 현충사입니다. 이순신 장군님이 태어나신 곳이 충남 아산이에요. 네. 아산 이순신 백이 종군길에서 이렇게 왔는데, 보시면 백의종군이라면 보니까 조선시대 무관의 징계 중 하나로 직위와 권한은 없고 무관의 신분을 유지하면서 군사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말한다. 예. 이순신 백의종군길. 이순신은 1597년 1월 일본의 재침으로 시작된 정유재란 초기에 선조의 출정 명령을 듣지 않았다 하여 삼도 수군 통제사에서 파직된 뒤 의금부로 압송되었다. 고문도 당하고 죽음의 위기에 이르렀다가 도원수 권율이 막하에서 백의종군하라는 명을 받고 출옥하였다. 1597년 4월 1일 의금부에서 출발해 아산에 들른 뒤 전북 남원, 전남 구례 등을 거쳐 경남 합천의 도원수부에 이르기까지 이순신이 가셨던 경로와 활동 범위 전체인 640여 킬로미터의 경로를 이순신 백의종군 길이라고 한다. 아산시 지역에서 이순신의 행로는 그 시기와 의미에 따라 다음과 같이 세 구간으로 구분할 수 있다. 1구간 이순신이 평택을 지나 아산으로 들어와 음봉면의 선산을 거쳐 염치읍 백암리의 본가 고택에 이르기까지의 경로이며 대략 23km 거리이다. 이 길을 충의 길이라 일컫는다. 이 구간은 효의 길로 이순신이 어머님의 부고를 듣고 울부짖으며 달려가 사흘 뒤 유해를 모시고 왔던 길, 즉 염치읍 백암리 본가에서 인주면 해암리 개바위 나루까지의 왕복 행로이며 편도거리는 대략 15km이다. 3구간 4월 19일에 백의종군을 위해 다시 남행길에 오르며 염치읍 백암리 본가에 출발하여 배방읍 수천리에 넙티를 넘은 뒤 천안 보산안을 거쳐 남쪽으로 내려간 경로이다. 아산지역 3구간은 본가에서 넙티 고개까지이며 거리는 대략 13km이다. 이 길을 구국의 길이라 한다. 예. 제가 이제 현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고, 예, 아산 이순신 백의종군길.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둘러보고요.
아산 이 충무공 유호 사저. 이곳이 백암리 방아산 기슭은 충무공 이순신 1545년 1598년 장군이 혼인하여 살던 옛집과 공을 기리는 사당이 있는 곳이다. 충무공은 이곳에서 10년간 무예를 연마하여 32살 되던 해 1576년 선조 9년에 묵가에 급제하였다. 충무공이 순국하신 지 108년이 지난 1706년 숙종 32년 이곳에 공의 넋을 기리기 위하여 사당을 세웠으며 1707년 숙종 임금이 현충사라 사액하였다. 그 뒤 1868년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사당이 폐철되었으나 일제시대인 1932년 동아일보사가 주관하여 온 결의의 정성으로 사당을 다시 세웠다. 1945년 광복 후에는 매년 4월 28일에 온 국민의 뜻으로 탄신 제전을 올려 공을 추모하여 왔다. 1966년부터 1974년까지 공의 위업을 기리고자 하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지시로 성역화 사업을 시행하였으며 2008년부터 2011년까지 현충사 유적정비 사업을 통해 충무공 이순신 기념관을 건립하였다. 예, 일본어로도 써있네요. 일본 보시고, 예. 영어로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어로도 돼 있고. 제가 현충사에 한번 들어가고, 제가 서울에 모임이 있어서 나왔다가 들렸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소나무과의 반송이라고 하는데, 반송은 소나무의 변종으로 외형은 소나무와 비슷하나 줄기가 밑에서부터 여러 갈래로 갈라지고 옆에서 본 나무 모양이 부채꼴인 것이 특징이다. 수형이 아름다워 조경수로 많이 쓰인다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상당히 크네요. 좀 멀리서 이렇게 볼까요? 나무가 가지를 많이 쳐서 나무가 상당히 좋아요. 이뻐요. 이렇게 반송이라 하네요, 저걸. 어머니가 저를 피신시킨 곳이 이제 충남 논산군 반송이거든요. 동네가. <laughs> 아, 참 아름답네요, 여기가 현충사. 네, 전경이요. 아우, 여기 정말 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고요. 아주 좋네요. 현충사. 현충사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아, 현충사. 이곳이 백암리 방아산 기슭은 충무공 이순신 1545년 1598년 장군이 혼인하여 살던 옛집과 공을 기리는 사당이 있는 곳이다. 아, 혼인하여서 살던 옛집이 여기에 있었네요. 충무공은 이곳에서 10년간 무예를 연마하면서 32살 되던 해 묵가에 급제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현충사 성역화 사적기. 여기는 이순신 장군이 자라나신 거룩한 터전이라 1706년 숙종대왕 때이고 장선 비들의 힘으로 선비들의 힘으로 현충사를 세워 수백 년 동안 제사를 받들어 왔다. 1931년 일제 때 빛으로 이 땅을 뺏기게 되자 동아일보사가 앞장서 서서 온 국민들의 성금을 모아 사당을 다시 짓고 공의 유적을 보존하게 되었다. 1962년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 원수가 된 뒤로 충무공의 구국정신으로 민족지도 이념을 삼고자 특별한 분부를 내려 경내를 10만여 평으로 넓히고 사당을 새로 세워 나라와 국민들의 갈 길을 밝히니 이 성역화 사업이야말로 만민이 칭송하는 일이요, 이로부터 이곳은 우리 민족의 복전이 될 것이다. 1969년 4월 28일 날 박정희 대통령님이 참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의 뿌리부터 근본 이런 걸 다 세워주고 가셔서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좀 당황하는 것 같아요. 나무들이 참 신기하네요. 특이하기도 하고요. 나무들이요. 나무들 이렇게 굽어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요. 다른 데하고 좀 틀려요. 나무들이요. 이렇게 이제 저는 전국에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알잖아요. 그 나무들이 이게 이제 이걸 특이종의 반송은 변이종이라고 하잖아요. 자, 변이종이라고 하면 뭐냐면 저들이 상식을 벗어난, 예? 상식을 벗어난 교란 작전을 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님이 100이면 100 다 승리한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나무들이 반송이나 소나무, 그리고 나무들이 또 이렇게 특이하죠. 남이 생각하지 않는 기발한 아이디어, 특이한 거, 저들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을 추진을 했기 때문에 다 이긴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순신 장군님 밑에 휘하에 계신 장수분들이 지략이 대단했던 거예요. 장군님이 많은 분들을 그걸 경청을 해주시고 그분들을 존중해 줬기 때문에 그분들의 지혜를 빌어서 같이 합력하여서 상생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로 협력해서 손을 잡고 부정선거 감시단에서 저희들이 어떻게 했어요? 국민분들이 목숨을 내놓고 현 시대에 정말 임진왜란처럼 우리가 정말 전쟁 안 했습니까? 예, 전쟁에서 이긴 것이, 예, 효과가 지금, 효과라고 하면 그렇지만은 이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모든, 예, 잘못된 것과 모든 것이 드러나면서, 예, 우리 부정선거 감시단들이 나라의 1등 공신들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을 좀 지원도 해주시고, 또 우리 선거 감시위원단 거기에서 우리가 후원을 해서 앞으로 공천권 가지고서, 예, 엄청난 빚을 지어서 국회에서 발목이 잡혀서 어렵게 되지 않는 분들이 많도록 우리가 후원을 통해서 좀 많이 좀 부탁을 드려요. 예, 저도 뭐 많이 벌지 못하지만 저도 후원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서 우리 충남 땅, 충북, 예, 이 땅이 지금 성지입니다. 제가 성지에 들어와 있는데, 아우, 제가 맨발 벗고, 저는 웬만하면 저기 좀 맨발 벗고 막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밟기 미안해서, 예, 밟기에 죄송하고, 전 단군신전 국조전 갈 때는 저번에도 한번 갔다 왔죠. 발 벗고 양발 벗고 그렇게 하고 올라가요. 그게 마음 아닙니까? 예. 국조전 단군 할아버지한테 제가 대한민국 이제 쌀, 예, 쌀국수나 뭐 쌀라면, 또 쌀 밀가루 이런저런 거, 쌀 음식 같은 거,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예, 이런저런 거를 전 할 때 제가 또, 예, 짊어지고 올라가거든요. <laughs> 우리 많은 분들이 모든 것을 다 같이 짊어지고 있잖아요. 예, 짊어지고 계시니까 그 짐들을 서로 우리가 연합해서 해결해 나가면 윤석열 정부 지금 잘 섰잖아요. 해서 많은 분들이 협력해서 더불어 당원분들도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이낙연 총리님도 서로 이제 전 총리님도 같이 나오셔서 황교안 전 총리님과 윤석열 대통령님, 우리 대통령님이 다 보지 못하는 것을 우리 이순신 장군님 밑에 있는 장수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처럼 다 저희들이 담당을 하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닙니다. 협력해서 도와주셔야지 한반도에 또 통일도 같이 오고, 세계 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많이 내방하시잖아요. 서로 찾아와서 대한민국을 도와주고 협력하려고 합니다. 그게 다 하느님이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 또한 단군 할아버지, 또한 우리 부처, 부처님, 조금 있으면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우리 호국 불교잖아요. 많은 우리 스님들이나 그런 분들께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병들이 나가서 얼마나 많이 피를 흘렸습니까? 예, 불교를 무시하면 안 돼요. 꼭 불교. 제가 기독교지만 불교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불교, 우리 불자님들 정말 보면 이 관리가 안 돼가지고 힘든 데가 많아요. 거기도 좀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보수하고 탱화도 이렇게 벽화도 좀 해야 될 때도 많고 보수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고 제가 인사드리고 좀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구현충사인데 저 위쪽으로 이제 옮긴 거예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나라의 운명을 바꾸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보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그 풍수나 지리까지도 박정희 대통령님이 이게 다 아시는 건지, 그 이제 밑에 계신 분들이 하신 건지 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거든요. 신현충사, 구현충사인데, 구현충사는 숙종 32년 1706년에 아산 유생들의 청원으로 지어졌으나 고종 5년 1868년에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헐리게 되었다. 참 유생들이 청원으로 이게 그걸 철폐령을 참 보면 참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뭐 할머니가 민씨 집안이다 보니까 고종 할아버지하고도 뭐 이렇게 저희들도 이제 되는데, 이씨 집안이 1931년에 이르러서는 덕수이씨 충무공파 종파의 채무로 이 충무공의 묘소의 위토 1, 이 충무공의 묘소가 경매에 붙여지자 정인보, 송진우, 김병로 등 민족지사들은 이 충무공 유족보존회를 결성하여 이 충무공의 유족보호에 앞장섰다. 채무 변제를 위하여 아까 저 봤어요. 동아일보를 중심으로 성금 모금 운동이 펼쳐졌고 온 국민의 호응을 얻어 채무를 변제하게 되었다. 채무를 변제하고도 돈이 남자 이 충무공 유족보존회는 1868년 헐렸던 현충사를 1932년 다시 짓고 사액 2 현판을 달았다. 1966년 현충사 성역 사업으로 현재의 사당을 다시 크게 지으면서 현재의 위치로 옮겨졌다. 성금 모금 운동이 펼쳐졌는데 온 국민의 호응을 얻어서 채무를 변제하고도 돈이 남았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곽씨 집안이니까 또 곽재우 장군님도 그렇고 이충무공, 우리 어르신도 그렇고 보면 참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니까 이 국민들이 알아요. 돈이 남았다잖아요. <laughs> 우리 저 황교안 캠프, 예? 부정선거 목숨 걸고 밝혀가지고서, 다시 우리 나라를 다시 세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정선거 우리 여기 감시단 또한 우리 이름이 또 바뀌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후원을 좀 해줘서 저희들도 이 활동만 해서 국회며 나라가 정상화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이거 고물장사만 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진짜. 그래 저도 뭐 같이 함께 해서 많은 분들과 이 국회에 계신 분들이 안전하고 어디 노예가 되지 않고 <laughs> 그렇게 하는 일들을 좀 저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돼서 모르면 모르는 거죠 뭐. 그래서 이 자리를 여기서 옮기셨는데 보니까 제가 저 위에 봤거든요. 올라가니까 어떤 뭐 신들이 계신 건지 확 올라왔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긴 불어요. 근데 제가 뭘 닦아드리고 또 하고 오긴 왔는데 참 그게 정성이잖아요. 예. 예. 아, 이거 거꾸로 이렇게 써놓으신 것 같은데 일단은 와서 늘 보시고 제가 영상을 여기까지만 찍고요. 다른 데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이태원이거든요. 예. 이제 여기서 밥 좀 먹고 좀 둘러보는데 골목이 진짜 좁은 데가 상당히 많네요. 여기, 예, 여기저기 좁은 데도 많고 개발을 정말 여기도 좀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낙후된 데도 많고 보니까 여기가 좀 <laughs> 그러네. 예전에 보니까 막 새벽에 제가 이제 예전에 왔을 때 아이들, 대학생 아이들 막 길거리에서 막 누워서 자고 막 여기 뭐 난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여기가 치안 같은 것도 뭐 경찰분들이 잘 하시니까. 그런데 골목에는요, 진짜 그러니까 이 개발을 해야 되겠어. 이쪽 안쪽에 있죠. 다 그러니까 모임을 해서 일단 밥 한 끼 먹고, 음식은 우리 한국 음식은 <laughs> 엄마들이 해주는 게 참 맛있어. 밥은 제가 맛있게는 못 먹었는데 부대찌개를 먹어보니까 뭐 맛은 없네요. <laughs> 맛은 없고, 일단 제가 뭐 내일 어쨌든 제가 자리를 하루를 어디 가서 자려고 지금 예약을 해놨는데, 예, 영상을 여기까지만, 예, 감사합니다.